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환영해요. 우리 오늘 6월 둘째 주 기쁜 마음으로 함께 예배드려요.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 저 왔어요. 설레는 마음으로 기다렸어요.
하나님 저 왔어요. 하나님 사랑하는 마음 드려요.
이 시간에 계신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하나님만 예배합니다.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무지개를 타고서 윙윙 날아가 보자. 하늘나라는 어디쯤 있을까? 눈물 슬픔 없는 곳, 천사들이 노래하는 하늘나라로. 야! 토끼 한 마리가 성경책을 가지고 교회에 갑니다. 깡총 외나무 다리 건너 깡총, 언덕을 넘어서 깡총, 시냇물 지나서 깡총, 즐거운 우리 교회 깡총. 예수님 따라 콩콩콩콩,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예수님 따라 쿵쿵쿵쿵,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말씀 따라 걸어가요. 따라 따라 예수님 따라 순종하며 걸어가요.
우리 친구들 예배 시간에는 어떻게 하죠?
예배 시간에는 돌아다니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먹지 않아요. 예배 시간에는 떠들지 않아요. 예배 시간엔 장난치지 않아요.
우리 친구들 기도 손 모으고 하나님께 찬양 드려요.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예쁜 손 꼭 잡아 두 손을 모으고 예쁜 눈 꼭 감고 무릎을 꿇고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부르면 기도의 소리는 하나님 앞으로.
우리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감사해요. 우리 아이들 한 주간도 우리 엄마의 품에서 사랑받고 또 존귀하게 있다가 이렇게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다. 우리 아이들 감기 걸리지 않게 또 건강 잘 지켜주시고 예배 잘 드릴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예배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충만한 예배가 되게 하여 주세요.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동전 하나 찬양 드리면서 하나님께 예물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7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건강히 잘 지냈어요? 오늘도 하나님께 기쁨으로 예배드리는 날, 우리 영유아부 친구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목사님이 우리 친구들 이름을 부르면 어떻게 해요? 손 번쩍 들고 저 여기 있어요. 여기! 힘차게 외쳐주세요. 사무엘은 어디 있나? 여기. 시후는 어디 있나? 여기. 예주는 어디 있나? 여기. 예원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하영이는 어디 있나? 여기. 연재는 어디 있나? 여기. 시윤이는 어디 있나? 여기. 유원이는 어디 있나요? 여기. 리우는 어디 있나? 여기. 예주는 어디 있나? 여기. 우주는 어디 있나? 여기. 서아는 어디 있나요? 여기.
우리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이제 하나님께서 주신 눈, 코, 입, 귀로 우리가 하나님께 어떻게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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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경 보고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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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을 쉬고요. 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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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송하고요. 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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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 들어요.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어떤 말씀이 있을까요? 목사님 따라서 함께 읽어요. 이스라엘 자손이 그것을 보고 그것이 무엇인지 몰라서 서로 이게 무엇이냐 하고 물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것은 주님께서 당신들에게 먹으라고 주신 양식입니다. 출애굽기 16장 15절 말씀. 아멘. 지금은 무슨 시간? 우리 친구들이 기다리고 기다리는 말씀 여행 시간. 오늘은 우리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주실까요? 목사님과 함께 성경 속으로 말씀 여행 떠날 준비 됐나요? 함께 외쳐요. 열려라 성경책! 짜잔! 이게 무슨 소리죠? 뱃속에서 나는 소리예요. 배가 고파서 나는 소리예요. 하지만 먹을 게 하나도 없는데 어떡하죠?
이집트를 탈출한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렇게 바다를 건너고 또 오랫동안 광야를 돌아다녔더니 배가 너무 고파서 힘이 없어요. 사람들은 모세에게 불평했어요.
이집트에서 종으로 살 땐 지금처럼 배고프지 않았는데 왜 우리를 이곳으로 데리고 와서 굶주리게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사람들의 불평을 듣고 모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너희에게 양식을 줄 테니 먹을 만큼만 거두어 가도록 해라.
모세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전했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불평을 들으시고 여러분을 위해 먹을 것을 내려주신대요.
밤이 지나고 아침이 되었어요. 헉! 어머나? 이게 뭐예요? 땅 위에 하얗고 반짝이는 것들이 쌓여 있어요. 이것은 만나예요. 하나님이 하늘에서 내려주신 음식이에요. 배고픈 사람들을 위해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를 내려주셨어요. 모두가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하나님이 넉넉히 내려주셨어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렇게 우리가 필요한 것, 우리가 구하는 것을 항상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언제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 변함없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며 예쁜 손 모으고 예쁜 눈 감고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아시고 채워주시는 하나님, 날마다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게 해주세요. 우리를 사랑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찬양으로 부르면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